단군 성조님께서 제천단을 세워서 그 제천을 했던 그 대상이 누구냐? 상제님이시다. 우리는 태고로부터 하느님을 모셔왔던 그 문화가 있었던 나라다.
그게 중요한 거예요. 단군이 천제를 올렸다라고까지만 사람들은 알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천제를 올릴 때 대상이 누구냐라는 게 너무너무 중요한데 그건 생각을 안 하죠.
음, 음, 음. 그럼요. 예. 그럼요. 언급 자체를 안 해요.
네.
교과서에서도 그렇고 어느 곳에서도 그렇고.
그걸 언급하는 순간 어떻게 되겠습니까?
어, 저 종교네 이렇게 되는 거죠.
그렇죠.
예.
아, 그땐 종교가 없었잖아요.
음, 종교라는 말 자체가 없었죠.
네.
그 하나의 세계관인 거죠. 하늘과 땅에 대한 깨달음이었고.
정확합니다.
예.
그러니까 고대 세계관을 이해하지 못하면 이 역사책에 예를 들면 환단고기에 나와 있는 뭐 상제라는 말이나 삼신이라는 말이 다 종교적으로 보이는 거죠.
음, 음,
근데 그 당시엔 그게 종교가 아니었다는 거죠.
그렇죠. 그건 문제가 아니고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종교관념으로 또 종교의 잣대를 댄다는 거죠.
그렇죠.
그러니까,
그러니까 생활 문화라고 보통 얘기를 하잖아요, 우리가.
음, 음,
근데 우리 속에도요, 그런 생활 문화가 곳곳에 지금도 남아 있어요. 동지되면 뭐 팥죽을 예를 들면 뭐 써서 먹는다거나, 뭐 밭, 뭐 이렇게 고시래를 이렇게 나도 모르게 한 거 한다거나, 차를 사면은 막 고사를 지낸다거나, 이런 게 다 신교의 문화, 우리 한민족의 문화가 계속 이어져 내려온 거예요.
음, 그럼요, 그럼요. 맞아요. 맞아요. 그렇죠. 네, 맞습니다. 예.
다만 중요한 거는 이 종교가 들어오기 훨씬 이전부터 그런 상제라고 하는, 상제님이라고 하는 우주의 절대자, 통치자를 모시고 그분이 내려보내신 아들이 바로 쉽게 얘기해서 천자고, 네, 그런 천자만이 세상을 다스릴 수 있다라고 하는 세계관이 몇천 년을 이어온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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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조선시대까지도. 근데 그것을 과연 종교라고 할 수가 있느냐.
음, 음,
만약에 그게 종교라면 유교 사회였던 조선시대에는 타종교가 돼버리는 거잖아요.
음,
그 순간부터.
네,
그래서 유교도 그런 고대로부터 내려왔던 그런 제천 의식을 인정을 했고, 네, 오히려 그 예, 제례를 더, 예의를 더 갖추는 쪽으로 유교가 발전한 거고, 그죠?
그럼요. 그렇죠. 네, 네,
그걸 이제 다시 이제 주자가 성리학으로 집대성한 것 뿐이고요.
음,
그래서 환단고기에 있는 내용들, 뭐 종교적인 색채라고 하는 종교 용어라고 하는 것들은 지금의 어떤 시각으로 종교를 알고 있는 또는 구분짓는 그런 시각으로 자꾸 보기 때문에 그런데, 고대에는 그게 종교가 아니라 그 자체가 역사였고 그 자체가 문화였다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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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 자, 한 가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도 참 이렇게 많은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.
죄송합니다.
아, <laughs> 죄송한 게 아니고, 아니, 그럴 수밖에 없죠. 이게 뭐 간단하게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니까.
아, 이건 밤을 새도 사실은 부족한 내용들이에요.
그, 맞습니다.